선수와 이 번의 황종대, 그 뒤를 마크한 육 번의 김지훈 선수와 칠 번의 손용호, 오 번의 이규민, 대열 마지막 일 번의 이호환 선수. 자, 삼 번, 사 번, 이 번, 육 번, 칠 번, 오 번, 일 번 순으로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자, 선두 계속해서 삼 번의 유진용 선수, 그리고 사 번의 신용수 선수, 그리고 대열 세 번째 있는 이 번의 황종대 선수와 그 뒤를 마크한 육 번의 김지훈 선수, 별다른 순위 변동 없이 사 코너 통과. 자, 바깥쪽 빠져나오면서 스퍼트하는 이 번의 황종대 선수입니다. 선행 스퍼트 이 번의 황종대, 마크한 육 번의 김지훈 선수와 칠 번의 손용호, 안쪽에는 삼 번의 유진용, 옆쪽에는 오 번의 이규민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자, 이 번, 육 번, 칠 번 뒤쪽 오 번과 삼 번 선수 삼 코너 통과. 이 번의 황종대가 한 바퀴를 끌어가고 있고 뒤쪽에서 육 번의 김지훈 선수와 칠 번의 손용호 선수입니다. 직선줄에서 육 번과 칠 번, 육 번과 칠 번 뒤쪽 이 번과 오 번. 막판 추입으로 역전에 성공했던 육 번 김지훈 선수였습니다. 선두는 계속해서 삼 번의 김기동 선수, 이어서 이 번의 조용소, 사 번의 조성윤, 바깥쪽에서 앞쪽으로 이동을 하는 오 번의 김문용 선수와 육 번의 서동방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자, 삼 번과 이 번, 오 번, 사 번, 육 번, 일 번, 칠 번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자, 선두로 나선 오 번의 김문용 선수, 받아가는 삼 번의 김기동 선수입니다. 뒤쪽에는 이 번의 조용소, 사 번의 조성윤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오 번, 삼 번, 이 번, 사 번 바깥쪽 서하는 일 번의 송현희 선수 이제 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안쪽 오 번의 김문용, 바깥쪽 넘어가는 삼 번의 김기동과 마크하는 이 번의 조용소, 뒤쪽에는 사 번의 조성현, 그리고 옆쪽에 있는 일 번의 송현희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삼 번, 이 번, 사 번, 삼 번, 이 번, 사 번 선수 마지막 직선주로 삼 번의 김기동 바깥쪽 추입, 이 번과 사 번, 이 번, 사 번, 삼 번. 막판 추입으로 역전에 성공한 이 번 조용소 선수였습니다. 이상으로 김재훈 선수와 일 번 임지춘, 오 번 안효운, 삼 번 홍미용, 뒤쪽으로 육 번 김규윤 선수와 칠 번 용석길 선수 이제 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이 번, 일 번, 사 번, 육 번, 오 번, 삼 번, 칠 번 선수 이 코너 통과. 선두는 이 번의 김재훈 선수, 그리고 안쪽으로 파고드는 일 번의 임지춘 선수입니다. 그리고 마크하는 사 번의 정성호, 그 뒤쪽에 있는 오 번의 안효운 선수입니다. 자, 일 번, 사 번, 오 번, 삼 번 순으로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자, 바깥쪽 빠져나오면서 스퍼트하는 오 번의 안효운 선수입니다. 안쪽에는 일 번의 임지춘, 바깥쪽에는 오 번의 안효운, 그 뒤쪽 마크는 이 번의 김재훈 선수입니다. 자, 오 번과 뒤쪽에서 일 번과 이 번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오 번의 안효운 선수, 안쪽에는 일 번의 임지춘, 옆쪽에는 이 번의 김재훈 선수 이제 마지막 직선주로입니다. 자, 오 번과 이 번, 오 번과 이 번 뒤쪽 육 번과 일 번. 자, 젖히기를 시도했던 오 번의 안효운 선수가 가장 먼저, 뒤쪽에는 삼 번의 최유선과 오 번의 허은회, 칠 번의 김태호, 대열 마지막에는 사 번의 김명중 선수 이제 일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자, 현재 선두는 육 번의 이흥주 선수입니다. 바깥쪽에서 삼 번의 최유선과 오 번의 허은회, 안쪽에 갇혀있는 일 번의 정혜권 선수, 뒤쪽으로 이 번의 박동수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자, 삼 번과 육 번 안쪽에 있는 일 번과 이 번, 옆쪽에는 오 번과 칠 번 선수 이제 사 코너 통과. 선두 그대로 삼 번의 최유선 선수입니다. 이어서 육 번의 이흥주 선수와 대열 세 번째 위치한 일 번의 정혜권 선수와 그 뒤를 마크한 이 번의 박동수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삼 번과 육 번, 일 번과 이 번 선수 이 코너 통과. 자, 바깥쪽으로 빠져나온 일 번의 정혜권 선수 스퍼트를 시작하고 있습니다. 안쪽 견제하는 육 번의 이흥주 선수입니다. 이제 마지막 사 코너 돌아서 직선주로입니다. 안쪽 삼 번, 바깥쪽 일 번, 일 번, 이 번, 일 번, 이 번, 뒤쪽 육 번과 삼 번.
자, 막판 스퍼트로 일 번 정해권 선수 가장 먼저 정관 선수 이어서 칠 번의 곽훈신, 삼 번의 임요환, 사 번의 김유승, 뒤쪽으로 육 번 강철호, 바깥쪽에는 일 번의 김성용, 대열 마지막에는 오 번 신영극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자, 바깥쪽에서 일 번과 오 번이 앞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선두에 위치하는 일 번의 김성용 선수 그리고 오 번의 신영극 선수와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는 칠 번의 곽훈신 선수입니다. 뒤쪽 마크하는 삼 번의 임요환 선수와 사 번의 김유승, 사 코너 통과. 선행 스퍼트하는 칠 번의 곽훈신 선수입니다. 마크하는 삼 번의 임요환 선수, 안쪽에는 일 번의 김성용, 옆쪽에는 사 번의 김유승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자, 칠 번과 삼 번 삼 위권에서 사 번과 일 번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한 바퀴를 끌어가고 있는 칠 번의 곽훈신 선수 이제 마지막 직선주로입니다. 안쪽 칠 번, 바깥쪽 삼 번, 칠 번, 삼 번, 삼 번과 칠 번, 뒤쪽 사 번과 일 번. 칠 번 곽훈신 선수를 활용했던 삼 번 임요환 선수. 선두는 사 번의 김영규 선수 이어서 육 번의 조영일, 삼 번의 김정훈, 칠 번의 이현재, 그리고 뒤쪽에 있는 이 번 이재욱 선수와 그 뒤를 마크한 일 번 김현, 오 번의 이정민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자, 사 번, 육 번, 삼 번, 칠 번, 이 번, 일 번, 오 번 선수 아직까지는 순위 변동 없이 삼 코너 통과. 자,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는 이 번의 이재욱 선수가 스퍼트를 시작하면서 이제 사 코너 통과했습니다. 선행 스퍼트 이 번의 이재욱 선수, 마크하는 일 번의 김현 선수, 그리고 육 번과 오 번 선수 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자, 선두는 이 번의 이재욱, 마크하는 일 번의 김현, 그리고 삼 위권에 있는 육 번의 조영일 선수와 뒤쪽으로 밀린 오 번의 이정민 선수입니다. 자, 이 번, 일 번, 육 번 순으로 이제 마지막 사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직선주로 안쪽 이 번, 바깥쪽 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자, 이 번 이재욱 선수를 활용했던 일 번의 김현 선수.
자, 바깥쪽에 오 번 윤현준 선수가 탐색전을 펼치고 있습니다. 자, 득점 이 위 올라있는 오 번 윤현주 선수 또한 또 자력 승부의 강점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. 자, 일곱 명의 출전 선수들만이 피스트에 남아있는데요. 칠 번 임대성과 자, 오 번 윤현준 그리고 삼 번 이수원 선수가 선두권. 자, 하지만 타종과 동시에 자, 서서히 시속을 끌어올리는 출전 선수들의 본격적인 승부가 시작됐습니다. 자, 칠 번 임대성 선수가 선두고요. 하지만 여기서부터 선두 자리가 바뀌죠. 일 번 정현수 선수가 자력 승부를 시작하면서 앞으로 과감하게 치고 나오기 시작합니다. 일 번 정현수 선수 뒤쪽에는 오 번 윤현준 선수가 자리 잡았고요. 삼 위권에 삼 번 이수원까지. 자, 마지막 역습을 준비하는 오 번 윤현준입니다. 오 번 윤현준 마지막 결승선 종조준하면서 자, 오 번 윤현준 선수 마지막 결승선 코앞에 두고 이 번, 육 번, 사 번 선수 세 선수가 선두권에서 함께 레이스를 풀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사 번 우성식 선수 뒤쪽 대열 네 번째에는 어, 득점 이 위 올라있는 삼 번 박지영 선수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자, 선두유도원 주로 벗어나면서 일곱 명의 출전 선수들의 본격적인 승부가 타종과 함께 시작됐습니다. 자, 타종선 가장 먼저 통과한 선수는 이 번 오은섭 선수입니다. 이 번 오은섭 선수의 주도 속에 뒤쪽에는 육 번 박성현 선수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자, 이 번 오은섭과 뒤쪽 방어하는 육 번 박성현 선수, 대열 세 번째 오 번 김시진, 자, 안쪽이 사 번 우성식인데요. 자, 그대로 선두 대열 바뀜없이 마지막 직선 향해 달립니다. 이 번 오은섭의 버티기, 막판 역습을 준비하는 육 번 박성현 선수 노련하게 결승선 장악하면서 자, 육 번 박성현 선수 결승선 가장 먼저.
일 번의 장지웅 선수입니다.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났고 이제 남은 바퀴 두 바퀴 삼 번 류근철 역시나 선행력이 있어요. 사 번의 박철성이 뒤를 마크, 오 번 김영석 선수까지, 그 뒤쪽으로 칠 번의 이승철, 이어서 일 번 장지웅, 그리고 이 번 주윤호, 육 번 김홍건 선수 한 바퀴 반 남기고 타종선 통과 삼 코너 지나고 있습니다. 삼 번의 류근철과 사 번 박철성 선두권, 사 코너 통과, 칠 번의 이승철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면서 속도가 올라갑니다. 일 코너 통과 마지막 바퀴, 안쪽에는 삼 번 류근철, 바깥쪽에 칠 번의 이승철, 따라 나오는 사 번의 박철성. 자, 주도권 경쟁 아주 치열한데요. 자, 이렇게 되면 두 선수 모두 힘이 많이 빠져요. 바깥쪽에 사 번의 박철성과 오 번의 김영석까지 봐야 됩니다. 사 번의 박철성 마지막 직선, 사 번 칠 번. 사 번의 박철성, 칠 번 이승철 선수 순으로.
자, 제일 경주 사 번, 칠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, 오 번, 육 번 선수 아직까지 자리 변동은 없습니다. 사 번 임형윤 선수의 뒤쪽은 칠 번의 강병철 선수, 뒤쪽은 이 번 이성준 선수, 바깥쪽에서 천천히 앞쪽으로 빠져나오는 일 번 배석현 선수 뒤쪽으로 오 번 김이남 선수, 이제 마지막 큰 바퀴 일 번 배석현 선수, 일 번 배석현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졌습니다. 밀착 마크를 꿰차는 선수는 오 번 김이남 선수고요. 그 뒤쪽에서 추격하는 선수가 칠 번의 강병철 선수, 일 번, 오 번, 칠 번의 전면 승부, 일 번, 오 번, 일 번, 오 번, 일 번, 칠 번, 오 번, 칠 번, 일 번, 오 번이 삼 파전을 펼친 일 번, 칠 번 선수의 한판 승부가 시작되겠습니다. 사 번 김용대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 자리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어서 이 번 김무진 선수 뒤쪽은 육 번 고재성 선수 뒤쪽으로 삼 번의 하수용 선수, 이어서 오 번 곽충원 선수 뒤쪽은 일 번 홍석헌 선수의 뒤쪽으로 칠 번 박창순 선수, 이제 사 코너 통과. 육 번의 고재성 선수가 먼저 움직였습니다. 육 번 고재성 선수의 스퍼트 따라붙는 선수는 삼 번의 하수용 선수, 이어서 오 번 곽충원 선수 뒤쪽은 일 번 홍석헌 선수, 육 번, 삼 번, 오 번, 일 번, 이 번 순으로 레이스가 전개되고 있습니다. 육 번은 안쪽 바깥쪽 추입하는 삼 번 하수용 먼저 골인했습니다. 막판 추입에 성공하니 됐습니다. 이 번 오유민 선수의 뒤쪽은 사 번의 박성순, 이어서 칠 번 이홍주 선수 뒤쪽은 육 번의 강형묵 선수와 삼 번의 박종욱, 이어서 오 번 강성배, 이어서 일 번 신호재 선수, 이 번, 사 번, 칠 번, 육 번, 삼 번, 오 번, 일 번 선수 아직까지 자리 변동은 없습니다. 자, 이 번, 사 번, 이 번, 사 번 청평팀이 계속해서 대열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. 이 번 오유민 선수 뒤쪽은 사 번의 박성순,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는 육 번의 강형목 선수, 이 번, 사 번, 이 번, 사 번 뒤쪽에서 병주하고 있는 칠 번과 육 번, 사 번의 박성순이 선두로 올라섰습니다. 사 번의 박성순 이어서 육 번, 사 번, 육 번, 삼 번.
사 번, 육 번, 삼 번의 삼 파전으로 마무리된 제일 번, 이 번, 오 번, 육 번 선수의 한판 승부. 자, 사 번 임규태 선수가 여전히 선두. 사 번 임규태 선수 뒤쪽은 삼 번의 권용지 선수 뒤쪽으로 칠 번 윤건호 선수, 칠 번 윤건호 선수가 조심스럽게 앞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칠 번의 윤건호 선수 바깥쪽에서 스퍼트를 시작하는 일 번 고재필 선수 뒤쪽으로 이 번 공민규 선수, 이제 마지막 한 바퀴. 일 번 고재필 선수가 먼저 긴거리 승부수를 던졌습니다. 일 번 고재필 선수 뒤쪽에서 승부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는 이 번 공민규 선수의 안쪽은 칠 번 윤건호 선수, 바깥쪽은 오 번 오성균 선수, 이 번과 일 번, 이 번, 일 번, 오 번, 이 번, 오 번, 일 번, 육 번이 접전을 펼친 제사 경주 선발급 경주였습니다. 선수 일 번 성용환 선수 이십팔 기 선수고요. 선행작전에 능한 선수가 되겠습니다. 삼 번, 칠 번, 오 번, 사 번, 일 번 그리고 육 번, 이 번 선수 아직까지 자리 변동은 없습니다. 자, 대열 뒤쪽에 있던 일 번 성용환 선수가 자신감 있게 먼저 스파티, 일 번 성용환 선수 뒤쪽에서 밀착 마크, 이 번 박석기 선수에 이어서 이 번 이근우 선수, 이제 마지막 큰 바퀴 일 번, 육 번, 이 번이 계속해서 대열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. 일 번 성용환 선수가 한 바퀴를 단독 선두로 끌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일 번 성용환 선수, 일 번 성용환 이어서 삼 번, 이 번, 칠 번, 삼 번, 칠 번, 이 번이 이, 삼 위권 접전을 펼친 삼 번과 육 번, 사 번, 일 번, 이 번, 칠 번, 오 번 선수, 어떤 선수가 먼저 치고 나설 것인가? 아직까지 자리 변동은 없습니다. 삼 번의 김종현 선수 뒤쪽으로 육 번 어미태 선수, 육 번 어미태 선수 뒤쪽은 사 번 여민호 선수, 그리고 바깥쪽으로 이동하는 일 번 정민석 선수입니다. 일 번 정민석 뒤쪽으로 이 번 강재원 선수와 칠 번 박지웅 선수, 이제 마지막 한 바퀴 삼 번의 김종현, 삼 번 김종현, 삼 번 김종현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 그리고 승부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는 육 번 어미태 선수, 바깥쪽에서 스퍼트하는 일 번 정민석 선수 사 코너 통과. 육 번 어미태, 육 번 엄희태, 육 번, 칠 번, 이 번, 육 번, 이 번, 칠 번이 접전을 펼친 제육 경주 마무리되었습니다. 제 뒤쪽으로 이동했습니다. 제칠 경주 우승급 경주 육 번, 사 번, 오 번, 이 번, 칠 번, 삼 번, 일 번 선수의 본격적인 승부가 시작되겠습니다. 육 번 윤진규 선수 뒤쪽은 사 번 김원진 선수에 이어서 오 번 이서혁 선수 뒤쪽은 이 번 김지식 선수 이어서 칠 번 이진국, 삼 번의 문현진 이어서 일 번 박성호 선수, 이제 사 코너 통과. 아직까지 자리 변동 없이 이제 마지막 한 바퀴 육 번 윤진규 선수가 피치를 올리고 있습니다. 육 번 윤진규 선수 뒤쪽으로 사 번 김원진 선수가 차분하게 자신의 승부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고요. 이어서 오 번 이서혁 선수 사 코너 통과. 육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사 번, 육 번, 오 번이 접전을 펼친 제칠 경주 우승. 오 번, 사 번, 삼 번, 이 번, 칠 번, 육 번, 일 번 선수의 본격적인 승부가 시작되겠습니다. 사 번 박진철 선수 선두, 이어서 이 번 이찬우 선수, 뒤쪽은 칠 번 김로운 선수, 이어서 오 번 김지광 선수, 오 번 김지광 선수가 바깥쪽에서 먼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사 번 박진철 그리고 오 번 김지광 선수의 정면 승부. 오 번 김지광 선수의 역전 스파티. 오 번 김지광 선수가 단독 선두로 올라섰습니다. 오 번 김지광 선수 뒤쪽에서 탄력받는 선수인 삼 번 조성래 선수와 이 번 이찬우 선수, 오 번, 사 번, 오 번, 삼 번, 이 번, 오 번, 삼 번, 이 번, 오 번, 삼 번, 이 번이 삼 파전을.
선두유도는 트랙을 벗어났고요. 아직까지 주도권은 오, 사, 일 번 선수들이 가져가고 있는 상황. 이번에 안재용 선수가 언제 빠져나오게 될지요. 사, 이 번 선수들의 병주가 진행될지 아니면 이번에 안재용 선수가 앞쪽 선행주자를 활용할지. 사 번의 정윤혁 선수도 앞쪽에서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. 그대로 대열 유지된 채로 자력 승부에 나설 가능성이 높아진 가운데 두 선수가 병주를 진행합니다. 이번에 안재용 선수가 바깥쪽 빠져나오면서 이, 사 번 선수들의 선행 병주가 진행될 때 사 번의 정윤혁 선수가 계속 버틸지, 이번에 안재용 선수가 넘어설지요. 사 번, 이 번의 병주가 계속해서 펼쳐집니다. 사, 이 번의 진검 승부 속에 이번에 안재용 선수가 조금씩 조금씩 앞서갈지, 안쪽 자리 버티는 사 번의 정윤혁 선수입니다. 사 번의 정윤혁 버팁니다. 버티는 사 번 정윤혁 선수 바깥쪽으로 육 번의 유경현 선수가 막판 추입을 노렸으나 사, 육 번 선수들의 선두 경합이 펼쳐졌던 우스컵 제구경주였습니다. 경주권 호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선두유도원 트랙을 벗어난 순간 앞쪽에 위치한 육, 오 번 선수들도 자력 시도 비율이 좀 있습니다. 올해 황정현 선수가 자력 시도 비율이 꽤 있는 편이고요. 현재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면서 이제 조금씩 앞쪽에서 기회를 엿보고 있는 상황. 오 번, 육 번, 사 번, 이 번, 일 번의 김태환 선수 슬슬 빠져나옵니다. 백스트레치부터 달리기 시작한 일 번의 김태환 선수, 과연 끝까지 그 속도를 유지해 갈 수 있을지 그대로 속도 흐름 살려가면서 자력 승부수에 나섰고요. 현재 일, 칠, 삼 번 선수들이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을지요. 안쪽 자리에서 버티는 오 번의 황정현 선수, 일, 칠, 삼, 오, 일, 칠, 삼, 오의 대열앞선 흐름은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. 이번에 김태환 버틸지, 칠 번의 강진호 넘어설지, 일 번의 김태환 선수가 현재까지는 버티고 있습니다. 쭉쭉 버티고 있는데요. 일, 칠, 오 번 득점에서 앞서 있는 일 번의 김태환 선수가 오늘은 자력 승부수로 꽤 큰 상황일 텐데요. 그대로 위치를 유지하면서 자력 승부에 나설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물론 육 번의 김영모 선수 득점상 이 위인데 직전 회차에서는 결승 무대 추입으로 오른 바 있습니다만 좀 더 중단거리에 강점이 있는 선수기도 합니다. 과연 뒤쪽에서 치고 나올지. 칠 번의 조봉철 선수는 아직 타이밍을 재고 있었는데요. 이때 뒤쪽의 움직임에 맞춰서 부지런히 속도를 올려갑니다. 육 번의 김영모 선수 칠 번 뒷자리를 마크합니다. 칠 번의 조봉철 선수가 그대로 자력 승부에 나섰고 육 번의 김영모 선수는 힘을 아끼고 있습니다. 이때 이 번의 양진우 선수와 저치기 승부수 이 단 저치기 돌파하는 육 번의 김영모 선수입니다. 이 번의 양진우 안쪽 올라오는 삼 번의 함동주, 안쪽 버티는 칠 번의 조봉철, 육 번의 김영모 선수가 쭉쭉 뻗어나갑니다. 육 번, 삼 번 이어서 사 번. 육 번의 김영모 선수가 뒷자리에서 육 번의 민선기 선수를 필두로 계속해서 뒷자리 위치하고 있습니다.
있습니다.
이대로 대열이 유지가 되면은 육 번의 민선기 선수가 백스트레치부터 뛰쳐나오게 될지요? 아니면 좀 더 승부 타임을 기다릴지요? 이번에 김태율 선수도 바깥쪽 빠져나오면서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. 이번에 김태율 선수의 자력 승부 시도 비율이 높아지는 상황. 뒷자리 육 번 민선기 선수도 현재 이 번 뒷자리에서 페달링을 가속하고 있습니다. 이 번 육 번의 병주가 진행됩니다. 이 번 육 번의 초반 승부권 육 번 이 번에 계속되는 병주가 진행됩니다. 육 번의 민선기 빠져나올지 이번에 김태율 선수가 넘어설지 육 번의 민선기 선수가 빠져나옵니다. 그 뒷자리를 노리면서 이번에 김태율 선수 승부 타임을 좀 더 늦췄습니다. 삼 번의 이기주 선수가 뒤쪽에서 기회를 노리고 있는데요. 육 번의 민선기, 육 번의 민선기, 삼 번의 이기주, 삼 번의 이기주 선수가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. 있는 가운데 삼 번의 정충교 선수 몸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. 신사팀 선수들이 바깥쪽에서 기회를 노리면서 사 번 뒷자리 노리고 있는데 삼 번의 정충교 선수 사 번 뒷자리 노리고 있습니다. 현재 이대로 대열이 유지가 되면서 사 번의 임채빈 선수가 자력 승부에 나서고요. 뒤쪽에 위치한 수성팀 선수들을 두고 그대로 뻗어나가게 될지요. 삼 번의 정충교 선수, 사 번 임채빈 선수의 선행을 그대로 뒤쪽에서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. 사 번의 임채빈 선수 아직 힘을 다 쓰고 있지는 않습니다. 삼 번의 정충교 선수를 견제를 해야 되는데 이때 힘을 몰았습니다. 사 번, 삼 번, 이 번, 사 번 이어서 삼 번 뒷자리 이 번과 일 번의 삼 위권 접전이 있었습니다. 사 번의 임채빈 선수가 오늘 두 선수 모두 자력 승부를 할 수 있는 선수기도 합니다. 사 번의 공태민 선수 삼 번 뒷자리에서 계속 페달링을 하고 있는 상황. 누가 먼저 치고 나서게 될까요? 이 번의 김민수, 뒷자리 삼 번 안창진, 이어서 사 번의 공태민 선수까지 대열앞선 아직까지 승부 타임을 가져가고 있지 않습니다. 이때 삼 번의 안창진 선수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이번에 김민수 선수 바깥쪽에서 속도를 올리는 삼 번의 안창진 선수가 그대로 마지막 한 바퀴 선행 승부수에 나섰고 사 번의 공태민 선수는 삼 번 뒷자리를 계속해서 지켜 가고 있는데요. 이 번, 육 번 선수들이 사 번 뒷자리 위치하면서 몸싸움이 있었고요. 현재 사 번의 공태민 선수 승부 타임을 늦추면서 이제 막판 추입을 노립니다. 삼 번을 넘는 사 번의 공태민 막판 추입. 사 번, 삼 번, 육 번 사 번의 공태민 선수가 가장 먼저 속에 주도권 경쟁이 치열하게 전개되다가 육 번의 유다운 선수가 결국은 선두로 위치, 오, 삼 번 선수들이 안쪽 자리 선수들을 견제합니다. 이대로 대열 유지가 되면 이번에 이태훈 선수가 자력 승부에 나설 가능성 또한 배제할 수 없습니다. 김포팀 사, 칠 번 선수들은 이 번 뒷자리에서 계속해서 페달링을 하고 있고요. 오 번의 성낙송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오 번 성낙송 선수가 자력 승부에 나섭니다. 득점상 가장 앞서 있는 오 번의 성낙송 선수가 그대로 자력 승부수에 나섰고 그 뒷자리 현재 삼 번, 육 번 선수들이 위치해 가는데요. 현재 오 번 뒷자리 삼, 육 번 선수들이 뒷자리를 견제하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 바깥쪽에서 뛰어나온 선수는 없습니다. 칠 번의 엄정희 선수가 뒤쪽에서 속도를 올려가지만 오 번 뒷자리에 삼, 육 번 선수들이 견제를 하면서 오 번의 성낙송 선수가 선두 자리 끝까지 지켜댑니다. 그대로 오 번 성낙송. 오 번 성낙송 선수가 지난 창원 경주의 부진 사 번 안타케 선수가 계속 대열을 이끄는 상황 속에 육 번의 정종규 선수도 사 번 뒷자리에 합류를 하고요. 칠 번의 임재현 선수가 뒤쪽에 위치했다가 속도를 내면서 앞쪽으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. 이 번에 김영수 선수 움직입니다. 이번에 김영수 선수가 먼저 타종선에서 선두로 위치해 가는데요. 이 번 김영수 선수가 뒤쪽을 바라보면서 승부 타임을 좀 늦출 때 육 번의 정종교 선수가 박차를 가할 때 오 번의 정혜민 선수 또한 정공법을 택합니다. 이때 이번에 김영수 선수가 선두로 올라서고요. 오 번의 정혜민 선수는 계속해서 외선에서 페달링을 하면서 힘을 몰아쓰는데 이때 삼 번의 황승호 선수 빠져나옵니다. 삼 번의 황승호, 그 뒷자리는 과연 누가 차지하게 될지. 삼 번 이어서 뒷자리 일 번 그리고 이, 오 번. 득점에서 앞서 있는 삼 번의 황승호 선수가 추입 승부수를 택하면서 일 승을 가져갑니다.
언제 나올 것이냐. 김동하가 나온다면 김연경 그리고 삼 번 박종태가 따라 나오는데요. 자, 이제 두 바퀴 남기고 있습니다. 일 코너 통과, 본격적인 레이스가 시작되겠습니다. 육 번 이성광, 칠 번 김기훈, 사 번의 김병선까지 앞쪽에 선행 강자들이기 때문에 자, 오 번 김동하 선수 더 이상 늦출 수는 없는 상황. 자, 육 번의 이성광 그리고 칠 번의 김기훈, 사 번의 김병선, 바깥쪽으로 오 번의 김동하 따라 나오는 일 번의 김연경 선수예요. 자, 오 번 김동하 선택이 좋았고 뒤쪽에 일 번 김연경 마크, 삼 번의 박종태가 또 뒤를 마크하면서 결국에는 오 번, 일 번, 삼 번 순입니다. 삼 코너 통과. 자, 오 번의 김동하 따라가는 일 번의 김연경, 마지막 직선 들어와요. 바깥쪽, 바깥쪽 삼 번의 김 박종태가 먼저 들어옵니다. 자, 삼 번의 박종태 선수가 마지막 직선주로 정조준하면서 박상서. 자, 이어서 삼 번의 손경수와 일 번 최민호, 오 번 공태우까지 이제 두 바퀴 남겨놓고 있습니다. 일 코너 통과. 사 번, 칠 번, 이 번, 육 번 이어서 삼 번, 일 번, 오 번 순으로 이제 곡선주로 지나 이 코너 통과. 저 멀리 타종선이 보입니다. 선두권 사 번의 류근희, 칠 번 박일호, 뒤쪽으로 이 번 전종헌, 트랙 상단 올라가는 삼 번의 손경수와 일 번의 최민호, 이제 마지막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삼 번의 손경수가 가장 먼저 스타트, 뒤쪽으로 일 번의 최민호 선수가 마크, 따라가는 칠 번의 박일호 선수인데요. 결국에 삼 번, 일 번, 칠 번 이제 마무리할 시점 반바퀴 남았고요. 삼 코너 통과, 결승선 전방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삼 번의 손경수, 뒤쪽 일 번 최민호 마크하면서 삼 번, 일 번 골이 납니다. 삼 번의 손경수, 일 번 최민호. 자, 초반부터 마크 추입 능력 상당히 좋은 선수고요. 자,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시작이 됩니다. 두 바퀴 남기고 있는 우승급 육 경주 일 코너 통과합니다.
선두권으로 이동하는 육 번 이성재. 자, 이성재 선수를 따라서 사 번의 박민호가 뒤를 든든히 받치고 있고, 자, 그리고 삼 번의 하동성과 일 번 최원호, 타종선 먼저 통과합니다. 뒤쪽에는 삼 번의 김동훈과 오 번 이기호, 칠 번의 최근영 선수가 있어요. 자, 선두권 육 번의 이성재, 사 번 박민호 서서히 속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. 이 번의 김동훈 아직까지 기다리고 있고요. 자, 마지막 바퀴 일 코너 통과. 선두는 육 번의 이성재와 사 번의 박민호, 일 번의 최원호 바깥쪽으로 이 번의 김동훈 제쳐나옵니다. 바깥쪽에 이 번의 김동훈, 안쪽 버티는 육 번의 이성재 선수, 마지막 직선주로 육 번의 이성재, 사 번 박민호. 자, 육 번 이성재, 사 번 박민호, 이 두 선수의 마지막 맞대결 속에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. 자, 이 번 김동훈 선수가 바깥쪽으로 제쳐나오는 과정 속에 어...